며칠 전에 한 계곡을 다녀왔는데 정말 제가 다녀온 모든 계곡을 통틀어 가장 좋았던 곳이었습니다. 그럼 좋은 계곡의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계곡의 조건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차가 편리해야 한다. 근처에 화장실이 있어야 한다. 수질이 깨끗하고 수심이 다양해야 한다. 거기에 더해 식수를 조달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주변에 편의점이나 카페가 있으면 더욱더 좋겠죠. 그런데 제가 다녀온 계곡은 이 모든 것에 더해서 자연경관도 수려하고 바로 옆 약수터에서 식수 조달까지 가능했어요. 그럼 제가 그렇게 추천하는 계곡은 어디냐? 바로 단양 8경 중 하나인 사인암인데요. 청련암이라는 절이 바로 옆에 있어서 절도 구경하고 절 안에 있는 약수터에서 식수도 조달이 가능합니다. 주차장 옆에는 화장실이 있는데 정말 깨끗해요. 물론 당일 이용객들의 매너도 중요하겠지만 제가 이용한 날을 기준으로 보자면 백화점 화장실 수준으로 정말 깨끗했습니다. 원래 단양은 자연 경관이 아름다워서 여름이 되면 많은 피서객이 찾아오는 곳이었는데 월악산 국립공원 측에서 상선암, 중선암, 하선암을 포함한 여러 계곡의 출입을 막으면서 물놀이가 가능한 곳들이 많이 줄어들었는데요. 다행히 사인암 계곡은 물놀이가 가능한 곳이었습니다. 수심도 얕은 곳부터 깊은 곳까지 다양한데요. 물이 워낙에 깨끗하기 때문에 물 밖에서 눈으로 봐도 얼마나 깊은지 짐작이 가능한 수준이라 더 좋았어요. 지금 보이는 영상은 계곡길을 따라가면서 쭉 찍어본 영상인데요. 사인암 바로 앞이 아니더라도 넓고 긴 계곡이 쭉 펼쳐집니다. 이 계곡에는 다슬기가 정말 많았습니다. 아이와 함께 다슬기도 잡고 수영도 하면서 즐기기에 좋을 것 같아요. 계곡을 사이에 두고 사인암과 상점들이 마주보고 있는데요. 편의점과 카페, 식당 등의 다양한 상점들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물건은 바로바로 구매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가격은 일반 편의점보다는 조금 비싼데요. 그래도 관광지치고 비싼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사인암 계곡에서는 음식물 취식은 가능하지만 취사는 금지되어 있는데요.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들을 준비해서 물놀이 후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인암 바로 옆에 있는 절은 청련암이라는 절인데요. 고려말 나옹선사가 창건했는데 임진왜란 때 전쟁으로 소실되었다가 대강면 황정리에 중창을 했는데 대들보와 기둥을 옮겨 지금의 위치에 자리 잡았다고 합니다. 대웅전에는 목조 보살조상이 있는데 원래는 3존이었는데 이전할 때 대세지 보살 한 구만 이전했다고 하네요. 사인암 절벽을 따라가면 삼성각이 나오는데 삼성각을 가기 전에 약수터가 있습니다. 물도 시원하고 맛도 좋아서 사인암 계곡을 오신다면 식수는 따로 챙겨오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여름 아이들과 함께 갈 계곡을 찾는다면 단양 8경 중 하나인 사인암의 계곡을 추천드립니다.